여기서 보면 개시하잖아.
아, 사람이어야.
자, 이십오 강 이 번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예.
아, 피곤해.
자, different bacterial species. 다른 박테리아 종들은 뭐한다? need, 필요로 합니다.
다른
뭐를?
다른
다른 nutrient, 다른 영양분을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요, 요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네요. 몇몇은 prefer, 더 좋아합니다. sugar를. 그리고 다른 몇몇은 some이랑 대응되는 놈은 언제나 others죠.
네.
다른 몇몇은 live off, 밑줄 쳐볼까요? live off는 무엇 무엇을 주식으로 하다가 말이죠.
아.
그러니까 어떤 박테리아는 설탕을 먹고요. 당분을. 어떤 박테리아는 fat, 지방을 먹습니다. 하지만 they not only fight with each one another for food and to retain a foothold in the ecosystem. 자, 그들은 뭐 하는 것만은 아니야. 싸우는 것만 아니야. 서로. 뭘 위해서? 음식을 위해서. 어, 또 뭐 하기 위해? Retain. Retain 뜻이 뭐죠?
이렇게 유지하다.
그렇죠. 얻다 해도 됩니다. 얻기 위해. 뭐를? Foothold. Foothold는 뭐죠? 발이 hold 할 수 있는 발판입니다. In the ecosystem. 생태계에서. 생태계에서 발판을 얻기 위해서 혹은 음식을 위해서 서로 싸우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싸움 말고 다른 것도 한다는 말이죠. 잠시만. 어, 지키고 있어요. 불안해.
코로나 시카고예요.
자, 가봅시다. Your gut bug.
아까
Gut에 있는 bugs겠죠? Gut는 뭐죠?
내장.
그렇죠. 내장이라면 좀 너무 음식 같고, 그렇죠.
장기.
장내, 그렇죠. 장에 있는 bugs, 벌레죠. 그래서 소화관에 있는 그런 벌레들을 우리 뭐라고 부르냐 하면 우리나라 말로는 소화관 미생물이라고 합니다. 소화관 미생물.
뭐야?
이해되죠? 그래서 자, 당신의 소화관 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들은 원한다. 뭐를 원한다? Different things를, 다른 것들을 원해. Than you do. 네가 하는 것과. 해볼까요? And they are not shy about. 자, 밑줄 쳐볼까요? Be. 자, 여기다 적어줄게요. Be shy about 하면 무엇 무엇을 꺼리다라는 뜻이야. 중요한 숙어니까 체크해라. 그들은 뭐한대? 꺼리지 않는데 뭐 하는 거를요? Go after. 요것도 적어줄게요. Go after는 무엇 무엇을 추구하다야. Seek out하고 같습니다. 그들의 목표를 추구하는데 about 다음에 ing죠. 그들의 목표를 추구하는데 꺼리지 않습니다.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그냥 졸라 원하는 바를 성취하기 위해서 다 하는 거지. 박테리아니까 이성이 없잖아. 너의 장내 미생물들은 다른 걸 원해. 근데 뭐 하고 다른 걸 원해? 네가 하는 것과하고는, 네가 여기 do가 가리키는 거는 want를 말하겠지. 네가 원하다로 해석해야 됩니다. 네가 원하는 거랑은 다른 걸 원해. 예를 들어서 얘가 나오겠죠. Your gut bug는 have 가지고 있어. Ability to impact your behavior and mood by altering the neural signals in your vagus nerves. 요거까지 해석해 볼까요? 시켜볼게요. 자, vagus nerve는 밑에 나와 있습니다. 미주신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주신경이요?
자, 미주신경. 뇌에서 나오는 신경 중에 하나겠지. 각각의 장기에 연결되어 있는 신경들이야.
음,
자, 주성이 해석해봐. Your gut bug는 have the ability.
예. 너의 미생물들은요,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영향을 미치는 능력.
아하. 그렇죠. 어떤 능력? 그렇지. 어디에 영향을 미쳐?
행동과 분위기에.
그렇죠. 너의 행동과 행동과 기분이라고 할게요. 무드니까.
음,
너의 행동과 기분에, 아, 오늘 기분 안 좋은데? 왜 기분 안 좋아? 미생물 때문에 그런 거야.
어,
이해되니? 그래서 너의 장내 미생물들은 능력이 있어. 뭐 하는 능력? 너의 행동과 기분에 영향을 미치는 영향. 뭐 함으로써? 주성이 계속해봐.
예, 전환함으로써.
그렇죠. 바꿈으로써죠.
네, 신경 신호를요.
그렇죠. 너의 미주신경 속에 있는 신경의 신호를 여기서 뇌로 막 전달하는 신호가 있을 거 아니야. 뭐 몸에서 장기에서 장기에서 뭐 배고프다, 아니면은 뭐가 부족하다, 뭐가 너무 충만하다, 이런 게 막 뇌로 신호를 보내겠지.
네.
이런 신호를 얘네들이 바꿔버려. 중간에서 가로채는 거죠.
음,
They change taste receptor. 자, 요거 뭐라고 부르죠?
Taste.
Receptor는 수용기야.
그 감각
그렇죠. 무슨 수용기?
맛 수용기.
감각 수용기.
아,
<laughs>
이거 단어책에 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이거 외워야 됩니다. 자, 요거 수강 시켜볼게요. 자, 표시하면요. They change. 그들은 주어 동사 바로 나옵니다. 뭐를 바꿔요? 이거를요. 그리고 produce 합니다. Toxin을요.
음.
To make you feel bad when you do, when you don't eat the blah blah. 예. 혹은 release 합니다. Chemical요. Chemical reward를. To make you feel good when you do. 어, 재밌다. 해봐.
약간 광견병, 광견병 같은 거네요.
광견병 같은 거기도 하죠. 자, 그들은 뭐 한다?
그들은 감각 수용기를 바꿔서 독을 독을 조, 독을 생산한다.
바꾸고. 그렇죠. 뭐 하기 위해서?
너가 그저 나쁜 감정을 느끼도록.
아하. 그렇죠. 뭐 할 때?
너가 걔들이 원하는 걸 네가 먹지 않을 때.
그렇지. 이게 중요한 거죠. 네가 don't eat 먹지 않을 때야. The thing인데 어떤 것들이야? They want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먹지 않을 때야. 맨 앞에 문장 맨 앞에서 뭐라 그랬냐면 박테리아들, 다양한 박테리아들은 원하는 게 다르다 그랬어. 어떤 놈들은 당분을 원하고 어떤 놈들은 지방을 원한다 그랬어. 그지? 그러니까 지들이 원하는 것을 먹지 않을 때 기분을 나쁘게 만들기 위해서 toxin, 독을 만들어내는 거야. 자, 여기까지 한 개 끊었고요. 자, 두 번째 동사죠. 요게 produce하고 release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두 번째, 방출합니다. 뭘 방출해요?
화학적인 보상.
그렇죠. 뭐 하기 위해서?
너가 좋은 감정을 느끼기
뭐 할 때?
어,
할 때 이걸 원하는 걸.
그렇죠. 네가 뭐 한다는 말, do라는 말은 먹는다라는 거지.
네.
뭘 먹어?
그들이 원하는
The thing they want를 먹을 때죠. 그래서 여기 do가 가리키는 말은 eat the thing they want까지겠지. Do가 가리키는 거는 eat the thing they want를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미생물들이 원하는 걸 네가 처묵처묵 할 때 기분이 좋아하는 거지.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그 네가 진짜 기분이 좋은 게 아니야. 미생물들이 널 조종하는 거지. 소강이가 고기 먹고 어, 기분 좋은데요? 어. <laughs> 네가 기분이 좋은 게 아니야. 네 몸속에 있는 미생물들이 기분이 좋은 거야. 그래서 네가 기분이 좋게 느껴지는 거지.
아,
이해되죠? So, bacteria inside your gut. 자, 주성해보자.
네.
Are actually manipulating you. 오, 겁나 웃기네요. 자, 동사 진행형입니다. 해석해봐.
네.
근데 이게 그래서 박테리아는 이제 너의 이제 내장 열 속의 박테리아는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너의 소화관 속에 있는 박테리아가 실제로 뭐 한다?
실제로 manipulate 조종한다.
그렇죠. 조종하다죠. 너를 조종합니다.
음.
It's important to 이하가 진주어겠죠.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it's what makes it so hard to change your diet.
음, 아, 그렇네요.
자, 그것은 뭐 하는 것이기 때문에 what 이하인데 what 다음에 나오는 게 지금 주어 없죠?
네.
자, 관계대명사란 뜻입니다. 만드는 것이야. 그것이 만드는 것이야. 뭐를 만들어? it은 가목적어야.
네.
So hard가 목적격 보어고요. to 이하가 진짜 목적어죠. 그러니까 뭐 하는 것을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시,
뭐 하는 것을 지금 어렵게.
식이요법을 바꾸는 것을 어렵게 하는.
그렇죠. 너의 내 식단을 바, 아이고, 바, 바꾸는 걸, 이 식단을 바꾸는 걸 어렵게 만드는 것이야. 그것이 바로, 그것이 뭔데? 미생물이 하는 짓거리라는 거지.
음.
미생물이 하는 짓이 바로 너의 식단을 바꾸는 걸 너무나도 어렵게 만들어. 너는 건강을 생각해서 야채 먹고 싶어. 건강을 생각해서 지방을 좀 더 먹고 싶어. 근데 막 뱃속에서 미생물이 아니야. 너 야채만 먹고 있지. 기분이 나빠질 거야. 기분이 더러워질 거야. 친구한테 짜증 낼 거야. 엄마한테 신경질 부릴 거야. 막 이렇게 되는 거지. 네가 하는 게 아니야. 누가 하는 거야?
미생물.
미생물이 하는 거죠. The bugs inside you. 네 안에 있는 미생물들은 바로 뭐다? Are playing. 가지고 놀고 있어 너를. Like big marionette처럼. 마리오네트 알죠?
네.
꼭두각시. 거대한 꼭두각시처럼 <laughs> 미생물들이 너네를 가지고 놀고 있는 거야. 뭐 하면서 시도하고 있어. 뭐 하려고? Force 하려고. Force A to B죠.
네가 피하도록 강요한다.
그렇죠. A가 B 하도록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야. 네가 주도록 누구에게? give 다음에 나오는 목적어 두 개 나왔습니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들에게 뭐 그들이 car crave는 갈망하다지.
그들이 갈망하는 것을 그들에게 주도록 만들고 있는 거지. 만들면서 너를 조절하는 마리오네트처럼 너를 <laughs> 조절하는 거야. 겁나 웃긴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뭐 스폰지밥 같은 놈이 들어있는 거야. 스폰지밥 같은 놈이 들어있어서 널 조절하는 거야. 고기 먹어, 고기 먹어 막 이렇게 하는 거지. 설, 어, 뭐, 콜라 마셔, 콜라 마셔 이러는 거지.
구충제 먹어야 돼.
그지? 자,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어 어디 갔나? 덜 끝났나?
근데 한, 한 문장 남았어.
아, 그것은 carrot and stick approach. 당근과 채찍의 접근과 같습니다. 자, 당근과 채찍이 뭘 의미할까? 답 찾아봐.
답이 어디 있지?
답이 없습니다.
아, 답은 삼 번이야. Gut bacteria control our body.
음.
소화관 미생물들은 우리의 몸을 통제합니다. 다양한 방법에서 그것들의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그렇죠? 당근과 채찍의 접근법. 기분을 좋게 하기도 하고 나쁘게 하기도 하니까 당근을 줬다가 채찍을 주는 거지. 얘네가 원하는 막 고기를 먹어, 당근을 주는 거지. 기분 좋아져, 기분 좋아져, 기분 좋아져. 근데 고기 안 먹고 자꾸 야채만 먹어. 기분 더러워져, 더러워져, 더러워져 이러는 거지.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풀이하겠습니다.
바이러스가 힘들어.
집 가서 구충제.